안녕하십니까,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모두 올 한 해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 한 해도 이겨냈다 하는 마음으로 또 따뜻한 연말 축하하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그래서 매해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연말 영통폐하 어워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용품 하나하나 세세하게 이제 해봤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용품 같은 경우는 개인 브랜드 같은 경우도 정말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판매 순위는 정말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 저희 지점하고 직영점들까지 합쳐가지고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연히 뭐 지역적으로도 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품 같은 경우는 뭐 소규모 브랜드들도 있고 온라인 전용 브랜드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감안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적으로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 저희 직영점들 기준의 데이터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첫 번째, 그래도 용품의 대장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바로 아기띠 부분 판매 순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올 한 해 가장 많이 판매된 아기띠 브랜드는 어디일지. 이제 아기띠가 종류가 많다 보니까 브랜드로 총 취합을 했습니다. 바로 포근의 브랜드가 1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자, 그에 뒤이어서 2위 포브 브랜드가 차지했고요. 3위 아이엔젤, 4위 베이비비온, 5위 에르고베이비가 차지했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이제 정리하다가 이것도 꽤 의미가 있어서 6위 님블 아기띠가 6위 차지했습니다. 또 님블 같은 경우는 또 고가에다가 올해 이렇게 처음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런칭한 브랜드인데 굉장히 순위권에 들어갈 수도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다 보니까 그냥 님블까지 저희가 집계를 했고요. 아무래도 포근애가 이제 제일 뭐랄까 저희 리뷰도 있습니다만 가장 뭐랄까 호불호도 없고 가장 무난한 모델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3-in-1 구성도 있고 정말 많이 판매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시상해볼 부분은 바로바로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궁금해하실 하이체어 부분입니다. 바로 1위는 스토케 트리플랩이 차지했습니다. 정말 여전합니다. 정말 베스트셀러 제품이고, 2위 사이벡스, 뭐 아무래도 레모겠죠. 사이벡스 레모가 차지했고요. 그리고 3위 부가부, 그리고 4위 야마토야, 5위 도노도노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식탁의자라는 이 품목에 대한 이해도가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이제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취향에 맞게 그냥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순위에서 저는 좀 이렇게 고평가하고 싶은 게 야마토야나 이제 도노도노 하이체어도 정말 많이 판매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체어 시장이 정말 이게 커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이고, 원래는 이 하이체어라는 시장 자체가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이 굳이 안 봐도 되는, 이제 나중에 쓰는 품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이제 관심을 갖는 이유가 아무래도 newborn 덕분이겠죠.
이 newborn 시트라는 품목이 사용 기간이 짧은 것 대비해서 정말 뽕 뽑는 아이템, 정말 이 newborn 덕분에 내가 밥을 먹을 수가 있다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좋은 후기들이 많이 쌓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식탁의자에 대한 이 저희 시장이 점점 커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만나볼 순위 바로 기저귀 갈이대 부분입니다. 기저귀 갈이대 판매 1위 과연 어디일지 아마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1등은 바로 소베맘 이제 4세대 기저귀 갈이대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뒤이어서는 이제 기저귀 갈이대 같은 경우는 예꼬맘 기저귀 갈이대와 도노도노 트롤리형 기저귀 갈이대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소베맘 기저귀 갈이대가 제가 이런 비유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 기저귀 갈이대에서의 그 명성은 스토케 트립트랩과도 견주어도 된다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 모두 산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는 아마 내년 기저귀 갈이대 시장이 이제 좀 좋은 제품들이 이제 경쟁적으로 많이 런칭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시장에 순풍을 불어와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더 작은 품목들로 가볼 건데요. 이제 좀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젖병 부분을 가져와 봤어요. 아무래도 이 젖병도 사이즈가 있고 젖꼭지가 있고 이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브랜드로 판매 데이터를 수집을 해봤습니다. 젖병 판매 브랜드 1위 바로바로 더블하트가 차지했습니다. 이거는 뭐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아이를 키워보셨다면 정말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그런 판매 데이터지 않나 싶고요. 2위 닥터브라운이 차지했고요. 그리고 3위 헤겐 차지했고 4위 모윰, 그 뒤이어서 5위 란시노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워낙에 젖병 같은 경우에는 이 판매 순위를 볼 때도 이제 뭐랄까 좀, 아, 요게 좀 시장이 이렇게 많이 나가는구나, 두루두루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이제 출산 준비물 리스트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젖병은 당연히 많이 필요한 건 맞지만 초반에 너무 대량 구매하시면 안 된다는 거, 이제 아이가 이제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그래서 이 젖병은 좀 집계를 할 때 번외로 일단 유리 젖병만 따로도 해봤어요. 유리 젖병만 저희가 해봤더니 1위 란시노, 2위 닥터브라운, 3위 모윰 순서였습니다. 근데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란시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란시노와 이제 더블하트가 호환이 굉장히 잘 되잖아요. 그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닥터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닥터브라운을 쓰는 이제 배앓이 방지 정말 특허가 돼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구매를 그대로 하시는 것 같고, 모윰 같은 경우도 더블하트와 호환이 정말 잘 되지만 모윰의 이제 유리 젖병이 실리콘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깨지지 않는, 네, 이제 그리고 또 관리도 좋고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모윰 유리 젖병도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고요. 또 다음으로 이 젖병 부분에서 또 저희가 또 재밌게 또 집계를 해봤습니다. 바로 노리개 젖꼭지 부분인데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노리개 젖꼭지가 아기들 취향이 있거든요. 이 노리개 젖꼭지 1위가 모윰 브랜드고요. 2위 아벤트, 3위 스와비넥스가 차지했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왜 재밌냐면 이게 꼭 1등이라고 해서 우리 아기가 이걸 잘 물어줄까? 이건 모르거든요. 근데 모유미 아무래도 all 실리콘 노리개 젖꼭지가 정말 잘 나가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케이스도 포함이 되어 있는 알찬 구성이어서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벤트도 워낙에 이제 또 가성비가 좋고 스와비넥스 너무나 예쁘죠. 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노리개 젖꼭지 판매 순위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부분, 이것도 필수템이죠. 바로 젖병 소독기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세척기, 소독기 이런 것도 정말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걸 아는데 소독기 정말 필수템이고요. 젖병 소독기 과연 어떤 브랜드가 1등 차지했을까요? 바로바로 유팡 브랜드가 1등 차지했습니다. 유팡이 1등이고요. 그 뒤이어서 폴레드 픽셀 제품 3위 해님 젖병 소독기가 차지했습니다. 근데 사실 젖병 소독기 같은 경우에는 유팡과 픽셀의 양강구도라고 봐도 될 정도로 정말 두 브랜드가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젖병 소독기는 정말 그냥 새 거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두고두고 오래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으로, 넓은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판매 순위 바로바로 분유포트입니다. 이제 분유포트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필수품 반열에 오르고 웬만하면 이제 좀 이렇게 구매를 하시려는 것 같아요. 제조기는 저희가 뭐 무조건 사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이게 있으면 정말 좋다 이러다 보니까 제조기는 판매선에 놓지 않았는데 분유포트는 어떻게 보면 좀 필수죠. 아무래도 좀 나중에 이유식이라던가 차 내리거나 이럴 때 많이 쓰기 때문에. 자, 분유포트 1위 바로 라비킷 분유포트가 차지했습니다. 라비킷 4세대 출수용 분유포트가 1등 차지했고요. 2위 릴리브 브랜드, 그리고 3위 홀리 분유포트가 차지했습니다. 분유포트가 어쨌든 정말 필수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취향에 맞게 잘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이어서 이 부분도 정말 재밌어요. 바로 분유 쉐이커 부분입니다. 이 분유 쉐이커 바로 1등 해님 분유 쉐이커가 1등 차지했고요. 2위 원어홈 분유 쉐이커, 3위 퍼기 분유 쉐이커가 차지했습니다. 이 분유 쉐이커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분유 쉐이커가 쏠쏠한 품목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판매 순위 바로 콧물 흡입기 부분입니다. 과연 올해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다들 아마 어느 정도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노시부 콧물 흡입기가 1위 차지했고요. 그 뒤이어서 한일포근, 그리고 그 뒤이어서 아이코제로 콧물 흡입기가 차지했습니다. 저희가 또 이번에 새로 또 입점이 시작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이코제로 제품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요. 오히려 일단은 제일 크게는 콧물 흡입기가 노시부 살까 한일포근 살까로 좀 많이 양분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노시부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 만나볼 부분 바로 베이비 스킨케어 부분입니다. 근데 이 스킨케어 부분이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 스킨케어 부분도 저희가 브랜드로 집계를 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이비 스킨케어 1위는 바로바로 아토팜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자, 그 뒤이어서 뿌리마주가 2위 차지했고요. 3위 무스텔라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저는 스킨케어 좀 재밌었어요. 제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좀 정리해보니까 무스텔라 제품이 워시랑 로션이 정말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판매가 되고, 그다음에 뭐 뿌리마주야 워낙에 이제 베이비 스킨케어계 가장 명품이라고 부르는 그런 브랜드인데, 그런 브랜드에서 워낙에 판매는 많이 되는데, 와, 아토팜이 정말 또 아토팜도 많이 나가더라고요. 특히 에메리 크림 많이 나갑니다. 아토팜이 1위 차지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만나볼 영통 베어 어워즈 부분은 바로 아기 체육관 부분입니다. 이제 아기 체육관도 약간 요즘 SNS에 올라오는 아기들 집을 보면 아기 체육관이 없는 집이 없습니다. 무조건 있어요. 그러니까 저렴한 제품이든 비싼 제품이든 없는 집이 없는 그 정도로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거든요. 이 아기 체육관 부분 어떤 제품이 과연 가장 많이 판매됐을까요? 바로바로 예상하셨겠지만 하베브릭스 아기체육관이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비 아인슈타인 브랜드가 차지했고요. 그 다음 아띠레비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하베브릭스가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정말 가성비가 좋고, 하베브릭스 이제 특히 그 패드 부분이 얼룩도 좀 잘 지워지고 그런 게 되게 좋아요. 정말 많이 판매가 되는 모델이고 당근으로도 정말 많이 돌죠. 자, 그 다음으로 만나볼 부분 바로 아기 침대 부분입니다. 저희는 주로 이동식 침대로 이제 입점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기 침대는 가장 많이 판매된 브랜드 바로 리안 드림콧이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엠픽스 스누즈 제품이 차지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다이치 리우 아기 침대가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 세 브랜드가 발육용품계의 정말 대기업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들이 정말 기능도 좋으면서 가성비 좋게 잘 나오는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침대에 이어서 보행기 부분도 알아봤는데요. 보행기는 저희가 이게 좀 지점들마다 집계가 좀 자세하게 좀 어려워서 두 개로만 이제 1, 2위만 집계를 했는데요. 1위 콤비 YT180 모델이 차지했고요. 2위 엠픽스 롤링 360 이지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콤비가 이제 일본 브랜드지만 이제 콤비 보행기 같은 경우는 콤비 코리아가 자체 개발한 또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또 우리나라 제품인데 정말 뭐 워낙에 꾸준히 이제 사랑을 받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만나볼 부분 바로 욕조 부분입니다. 욕조가 은근히 손님들이 한 5분, 10분 정도는 어떤 걸 사야 되지? 이게 정말 고민 많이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영통 베아 어워즈 욕조 부분 1위는 바로바로 소베맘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이어서 말랑하니, 그 다음에 스너글 제품이 차지했네요. 요즘엔 아무래도 이제 신혼부부들의 집 사이즈를 생각하면 접이식 욕조가 정말 추천드리기가 좋다 보니까 특히 또 소베맘 이제 욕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온도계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소베맘 욕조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 부분 바로 또 세제 부분입니다. 이제 특히 세탁세제가 있고 이제 젖병 세정제들이 있는데 세정제류를 한 번에 통합해서 저희가 한번 집계를 했는데요. 바로 1위 레드루트였습니다. 레드루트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됐고요. 그 뒤이어서 블랑 이제 세제 브랜드가 차지했어요. 특히 그냥 사실 뭐 저희가 세제, 뭐 젖병 세정제 이게 레드루트 vs 블랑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근데 저희가 이게 지점들 따라 이게 집계가 좀 굉장히 많다 보니까 1, 2위까지만 저희가 정확한 숫자를 집계하는 걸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바로 이유식 마스터기 부분인데요. 이유식 마스터기도 정말 간편합니다. 있으면 정말 좋은 품목이거든요. 그래서 쓰시는 분들은 와 정말 잘 샀다 이거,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이유식 마스터기 바로바로 베이비 브레짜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됐고요. 그 뒤이어서 베이비무브, 그리고 그 뒤이어서 베아바 브랜드가 차지했고요. 빠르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식 마스터기에 이어서 또 이유식기류들, 이 부분 전체적인 브랜드로 집계했을 때 1위 역시 락앤락이 차지했습니다. 저희도 이제 락앤락 들어와 있는데 락앤락 정말 많이 판매되고요. 그 다음이 모윰 브랜드 식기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 퍼기 이유식기가 가장 많이 나갔습니다. 또 퍼기가 약간 이런 뭐 수저라던가 이런 거 스파츌라던가 이런 것도 되게 굉장히 다양하게 잘 나오거든요. 모윰도 마찬가지로 모윰 이유식기 제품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확실히 이제 젖병을 만드는 브랜드라 그런가 그런 부분 퀄리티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손수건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좀 정해져 있죠. 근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손수건 1위 브랜드 바로 밤부베베죠. 근 2020년부터 태어난 모든 애기들은 아마 밤부베베 손수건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밤부베베 많이 판매되고요. 그 뒤이어서는 이제 베베라온 제품이 이제 손수건 그 다음 가장 많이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좀 재밌었어요. 바로 방수요 부분입니다. 방수요 무조건 출산 준비할 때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는 품목이죠. 이 방수요 이제 1위 같은 경우가 바로바로 벨몽 브랜드가 차지했고요. 2위 소베맘, 3위 라비킷 브랜드가 차지했어요. 근데 벨몽 브랜드 방수요가 정말 좋고요. 아, 그리고 소베맘 제품이 아무래도 기저귀 갈이대를 사시면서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소베맘 방수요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데요. 바로바로 두상베개 부분입니다. 이 두상베개 부분도 저희가 집계를 해봤는데 바로 1위 라비킷 이제 두상베개가 차지했고요. 2위 몽슈레, 3위 바니파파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이제 특히 근데 두상베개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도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다 보니까 두루두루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지금 온오프라인 전체에서 라비킷 두상베개가 가장 많이 선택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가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겠죠? 바로 카시트와 유모차 판매 순위를 집계해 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떤 카시트가 많이 판매가 됐는지 1위들을 만나볼 텐데요. 카시트 부분에서 가장 첫 번째로 만나볼 부분은 바로 바구니 카시트고요. 전체적으로 바구니 카시트 판매가 많이 늘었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을까요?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사이벡스 클라우드 T 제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클라우드 T가 정말 바구니 카시트 중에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프리미엄 제품이고 정말 좀 비싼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매장 현장에서 난 바구니 쓸 거고 가장 안전한 거, 가장 좋은 거 쓰겠다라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 바구니 카시트 부분에 시상을 하면서 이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온라인으로도 가성비 좋은 바구니 카시트도 정말 많고요. 다른 브랜드들도 정말 좋은 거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나 피파넥스트, 다이치 블리바픽스, 피파 어반, 순성 캐리, 그리고 뭐 저희가 여기 써놓지는 않겠지만 뭐 맥시코시 카브리오픽스나 조이 아이스너그라던가 비세이프, 또 고비온드도 이번에 런칭을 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제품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구니 카시트도 좀 다양하게 두고두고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다음 또 어떻게 보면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실 가장 이제 기대하시고 가장 궁금해하실 그런 부분이죠. 바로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부분에 한번 시상을 하겠습니다. 영통 베하 2025년도 어워즈 이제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부분 가장 많이 판매된 카시트 바로바로 사이벡스 제로나 GI가 1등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바구니 카시트에 이어서 사이벡스가 컨버터블 카시트에서도 1위를 차지했고요. 또 정말 또 재밌는 부분이 있죠. 2위 역시 사이벡스가 차지했습니다. 2위도 사이벡스 제로나 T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근데 이 신생아 컨버터블 부분에서는 정말 많은 소비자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비교를 하시는 섹터인데 제로나 GI가 많이 판매가 된 게 3박자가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가장 기초적으로 뭐 제품의 퀄리티는 정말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후기들이 정말 좋았습니다. 세 번째가 특히 그 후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 기능 성능 중에서 특히 이제 각도 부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특히 사이벡스 제품이 이제 AGR 인증을 받을 정도로 아이들의 척추 건강에 정말 좋은 제품인데 이 제로나 GI가 특히나 요즘 최신 차량들에 갔을 때 각도가, 특히 뒤보기 각도가 정말 잘 나오는 모델이었다 보니까 정말 그래서 인기를 많이 끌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이어서 다이치 원픽스 360, 조이 아이스핀 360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가격대가 합리적인 제품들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요. 그래서 이런 가성비 부분의 카시트들도 같이 두루두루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상해 볼 부분 바로 토들러 카시트 부분입니다. 자, 영통베아 어워즈 2025년 가장 많이 판매된 토들러 카시트 바로바로 맥시코시 타이탄 프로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이제 맥시코시 또 카시트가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특히 toddler 부분에서는 타이탄 프로가 정말 출중한 기능 성능도 있고 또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 그런 카시트이다 보니까 가장 많이 판매가 된 것 같고요. 뭐 뒤이어서 뭐 시크, 순성, 다이치 이렇게 정말 많은 제품들이 이름을 올렸고, 특히 toddler 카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급 자체가 휴대용 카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휴대용 카시트를 분리할까 하다가 이쪽에 또 추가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휴대용 카시트만 또 나눠서 본다면은 순성 빌리 프로가 가장 많이 판매됐고 다이치 이지캐리가 그 뒤이어서 판매가 됐네요. 자, 그 다음 이제 카시트에서 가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로 주니어 카시트 부분인데요. 2025년 가장 많이 판매된 주니어 카시트 바로바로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사이벡스 솔루션 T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카시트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액세서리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전검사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이런 고급 액세서리를 넣게 되면은 예산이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시크 맥스 하이진 같은 경우도 정말 덩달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3위 레카로 액시언 주니어 카시트도 정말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뭐랄까 주니어 카시트는 세컨 용도로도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다양하게 비교 분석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이제 전체적인 카시트의 판매를 다 봐왔는데, 제가 이제 카시트 부분에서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프리미엄 시장과 또 가성비 시장을 어느 정도 또 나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유모차 판매 순위 많이 궁금하시겠지만 그 전에 네, 왜건을 한 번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2025년 영통 베아 어워즈 가장 많이 판매된 왜건은 바로바로 타보 왜건 GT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네. 타보 왜건이 워낙에 가성비가 정말 좋다 보니까, 근데 타보가 항상 유모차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제품이 이렇게 개선이 점점 점점 될수록 퀄리티가 정말 좋아지거든요. 근데 타보 왜건 GT 역시 사이즈도 넓어지고 정말 퀄리티가 좋아졌다 보니 많이 판매가 된 것 같고요. 그 뒤이어서 폼포라 N 디럭스, 폼포라 N2, 플레런, 이제 폼포라 F 모델로 부르죠. 그 다음에 타보 왜건 MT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이제 왜건에 대한 수요도 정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건 잘 쓰시는 분들은 정말 잘 쓰시거든요. 그래서 왜건도 또 이렇게 짚어봤고요. 자, 그리고 또 유모차 들어가기 앞서서 쌍둥이 유모차에 대한 부분도 시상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쌍둥이 유모차 영통베아 2025년 어워즈 1등 제품은 바로바로 와이업 뉴 지니트윈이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또 이번에 지니트윈 2가 또 새로 런칭을 했잖아요. 또 계속해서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특히나 우리나라 라이프 스타일에는 이렇게 가로형에 또 잘 접어지는 또 제품이 차에도 또 잘 실어지기 때문에 또 많이 판매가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우리나라 라이프 스타일에 좀 맞는 쌍둥이 유모차이지 않나? 그리고 어느 지점 불문하고 다 가장 많이 판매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네, 지니트윈이 일단 1위를 차지했고 더 많은 쌍둥이 유모차가 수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달려온 영통 베아 어워즈 어느덧 유모차 3개의 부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베아 어워즈 휴대용 유모차 부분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2025년 가장 많이 판매된 휴대용 유모차 바로바로 줄즈 에어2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뭐 아마 다들 느끼시겠지만 길가에서 줄즈 에어2가 정말 정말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또 휴대용 유모차는 올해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판매가 됐던 것 같고요. 사실 부가부 버터플라이와 줄즈 에어2의 정말 양강구도가 정말 치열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또 영통 베이비하우스 쪽 매장 현장에 오면 딱 그 두 모델을 두고 정말 많이 비교를 하시게 되는데요. 특히 이 휴대용 유모차는 프리미엄 휴대용 유모차 중에서 이 두 모델의 정말 힘이 정말 강력했던 것 같고요. 뒤이어서 잉글레시나 퀴드3 그리고 와이업 지니에스, 에그스카이도 정말 괄목한 이제 판매 성적을 또 보여줬죠. 근데 휴대용 유모차는 제가 카시트하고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과 가성비 모델도 두루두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 휴대용 유모차들도 프리미엄화가 정말 돼서 꼼꼼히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또 반대로 간단하게 정말 저렴한 모델이 필요해서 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가성비 모델도 두루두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상해 볼 부분, 또 어떻게 보면 유모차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절충형 유모차, 바로바로 오이스터 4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히 이번 오이스터 4부터는 절충형 유모차로 이제 변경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또 굉장히 잘 접어지다 보니까 많은 이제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 기능 업그레이드에 힘입어 오이스터 4가 절충형 유모차 1위 차지했고요. 부가부 드래곤플라이와 실버크로스 듄2가 또 뒤이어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사실 이 세 제품이 정말 top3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세 제품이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세 제품을 두고 이제 프리미엄 쪽은 약간 이제 비교를 하는 것 같고, 그 뒤이어서도 이제 줄즈 허브2 제품이나 리안솔로, 잉글레시나 일렉타, 하이브리드 사이러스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됐고, 미마 크레오도 정말 온라인에서도 그렇고 저희 매장에서도 그렇고 반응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절충형 유모차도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두루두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부분입니다. 저희 이제 영통 베아 어워즈 2025년 가장 많이 판매된 유모차 바로 디럭스 부분인데요. 디럭스 유모차 가장 많이 판매된 유모차 바로바로 줄즈 데이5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히 줄주 데이5가 또 세미 디럭스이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라이프 스타일에 굉장히 또 어울리는 제품이고요. 제가 줄주 데이5를 이렇게 실물을 보여드리면 현장에서 약간 반응이 오? 생각보다 많이 안 크네요? 오? 생각보다 잘 접어지네요? 이런 반응이 되게 많아요. 그 뒤이어서 뭐 부가부, 폭스5, 이제 실버크로스, 리프2, 잉글리시나 앱티카, 에그3 디럭스 유모차, 이렇게 정말 쟁쟁한 제품들이 뒤이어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디럭스 유모차는 제가 보면 제품을 약간 고르는 맛이 있을 정도로 정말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디럭스도 또 본인 취향에 맞게 또 내년에도 한번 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5년 한 해 저희가 가장 많이 판매된 발육용품들 알아봤습니다. 정말 올 한 해 구독자님들 덕분에 저 진석군도 정말 따뜻한 한 해였던 것 같고요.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저를 좀 알아봐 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20만을 또 달성을 했잖아요. 덕분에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제 부천점, 또 수원점도 추가로 오픈을 또 했고, 그리고 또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받은 사랑만큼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하는 저희 베이비하우스 일동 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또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연말 정말 다들 잘 마무리하시고요. 따뜻한 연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